이거 보면 우리 구독하는 사이다.
안녕하세요. 제 남편이 바람펴서 용서하는 게 맞는지 고민돼서 사연을 보내봅니다. 저는 평범한 사무직 직장인이고 제 남편은 공장에서 일하고 있어요. 저희에겐 애가 3살 애기가 있고 알콩달콩하게 잘 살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남편이 핸드폰 카톡에 비밀번호를 걸어놓은 거예요. 원래는 둘 다 폰 카톡을 오픈해 놓으면서 지냈는데 카톡에 비밀번호를 걸어놨더라고요. 그래서 별 의미 없이 왜 걸어놨냐고 물어봤어요. 자기야, 핸드폰 카톡에 잠금 걸어놨네? 왜 걸어놨어? 아, 하율이가 자꾸 카톡 만져서 잠금 걸어놨어. 라고 대답했길래 이때 의심을 해봤어야 했는데 별 의미 없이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갔죠. 그렇게 시간 지나고 남편 폰이 오래돼서 바꿔주고 싶어서 저녁에 애기랑 남편 잘 때 새 핸드폰 성능도 확인할 겸 해서 만져보다가 카톡 눌렀더니 카톡 잠금이 풀려있더라고요. 카톡 채팅에 알림 있길래 뭔가 하고 봤는데 야놀자에서 모텔 예약 알림 카톡이 있는 거예요. 손 벌벌 떨면서 제발 아니기를 생각하면서 정말 별의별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설마 했는데 그 역시나가 바람피는 게 맞구나 싶어서 일단 침착하게 그 모텔 예약 알림 온 내용을 캡처하고 따로 저한테 전송해 놓은 다음 카드 어플 내용을 뒤져봤어요. 카드 사용 내역은 별거 없었고 한 달에 한 번 정도 야놀자 대신 예약한 게 있더라고요. 시간은 남편이 퇴근하고 6시 30분 정도. 그 사용 내역 시간이랑 저랑 카톡한 내용이랑 같이 봤을 때 항상 내용은 회식이 잡혀서 회식해야 해서 애기랑 밥 같이 둘이 먹어야겠다고 그런 내용이었거든요. 그런데 남편 카톡이나 문자를 아무리 뒤져봐도 어떤 년이랑 연락했는지 증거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너무 신경 쓰이고 미쳐서 그날 그렇게 밤새고 다음날 출근했는데 계속 그 생각만 나고 일이 손에도 안 잡히고 정신 나갈 것 같은 멘탈 붙잡고 일하고 있는데 친한 동료가 제 표정이 티났는지 물어보더라고요. 야, 너 뭔 일 있지? 저랑 제일 친하기도 하고 서로 가족도 알고 진짜 믿을 만한 동료라서 솔직하게 얘기해줬어요.
그러면 PC 카톡을 들어가 봐. 거기에 내용이 남아있을 수도 있어.
근데 컴퓨터로 들어가려면 남편 폰으로 인증해야 가능하잖아.
나중에 남편한테 잠깐 시어머니 좀 보고 오라 하든지 아니면 놀고 오라 하든지 하고 몰래 남편 폰 가져가서 인증하고 들어가. 그게 제일 나을 것 같아.
그래서 말 그대로 소름 돋게 어느 날 저한테 기회가 찾아왔죠. 제가 남편한테 몸이 별로 안 좋다고 장 보러 가야 한다고 했는데 갔다 와줄 수 있냐고 해서 알겠다고 하고 혼자 편하게 장 보고 오라고 해서 남편이 폰을 놓고 갔더라고요. 저는 바로 컴퓨터를 켜고 핸드폰 인증해서 남편 계정으로 카톡에 들어갔어요. 카톡 내용은 처음부터 나오지 않았지만 대충 뭐하냐, 어디 가는 중이다 서로 사랑 얘기하고 대충 바람피는 내용이었고 마지막 내용이 서로 가정이 있으니까 그만 헤어지자고 그런 내용이었어요. 저는 너무 충격받았지만 그 내용들을 다 캡처하고 저한테 개인 카톡으로 보내놓고 너무 배신감 느끼고 소름 끼치고 어이없어서 울컥해서 애기 안고 대성통곡으로 울었어요. 아무것도 모르는 우리 애기는 어떻게 해야 하나, 나중에 학교 들어갈 때 아빠 없냐는 소리 들을까봐 정말 저보다는 애기가 더 걱정되고 고민이 많이 들더라고요. 울면서 남편이 오기 전에 빨리 카톡을 정리하고 삭제하고 증거들을 다 모은 다음에 한 번에 터트릴 생각하고 남편이 장 다 보고 집에 도착해서 남편한테 떠보면서 얘기했어요. 저번에 폰 카톡 확인해봤는데 야놀자에서 온 카톡 있더라. 모텔 예약했던데 그거 뭐냐?
아, 그거 우리 회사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신입이 야노자 예약할 줄 모른대서 내가 대신 예약해준 거야. 가르쳐줘도 모르더라고. 아니, 그 사람이 호구야? 성인인데 그거를 왜 할 줄 몰라? 요즘 어르신들도 할 줄 알아. 여보야, 지금 나 의심하는 거야? 그 신입이랑 통화시켜줘? 진짜라니까? 라고 뻔뻔하게 아무런 일도 없듯이 당당하길래 거기서 정 뚝 떨어져서 됐다고 하고 말 끝났어요. 다음날 출근하기 전에 남편한테 말 안 하고 회사 연차 쓴 다음에 어머니한테 전화했어요. 어머니, 뭐하고 계세요? 제가 말씀드릴 게 있어서 전화드렸어요. 언제 한번 저랑 같이 둘이 점심 먹어요. 제가 맛있고 좋은 음식 사드릴게요. 라고 말하고 다음에 약속 잡아서 지금까지 있던 일들을 솔직하게 얘기했어요. 아직 남편한테는 말 못한 상태예요. 지금 어머니한테만 처음 말씀드리는 거예요. 라고 말씀드리니까 어머니가 카톡 내용을 보시고 그 자리에서 우시더라고요. 내가 저놈 잘못 키워서 그런 거야. 내가 죽일 년이지. 못난 자식 잘못 키운 부모가 잘못이지. 라고 하시면서 눈물 흘리시면서 저를 안아주시고 말씀하셨어요. 나는 너를 딸로 보면서 키우고 있었어. 나는 너 선택에 따를게. 그렇게 얘기하시고 나중에 아버님께 바로 연락하시고 카톡 내용을 보여줬다. 이거 진짜라고. 아버님은 화나셔서 쌍욕을 하시면서 당장 남편을 집으로 끌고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남편은 아무것도 모른 채 바로 어머니 집으로 가고 저는 애기랑 집을 보고 있었는데 저녁쯤 집 문 열리더니 남편이랑 어머님, 아버님 3명이 저랑 애기 앞에서 무릎을 꿇으시는 거예요. 남편 얼굴과 몸 보니 멍투성이에 맞은 흔적이 있었고 아버님이 못난 자식 키운 우리가 잘못이라고 용서해달라는 말은 안 할 테니 원하는 대로 다 해주겠다 하시길래 눈물이 날 것 같았어요. 저는 어머님 아버님께 잘못하신 거 없다고 제가 가정에 소홀했던 것 같다고 저랑 남편이랑 얘기해서 잘 해결해보겠다고 했고 어머님이 애기 데리고 잠깐 본인 집에 가 있겠다고 해서 나가셨고 남편이랑 저 단둘이 남아서 솔직하게 얘기하자 하고 불기로 했어요. 솔직하게 불어. 나는 너가 여태 어떤 년이랑 카톡을 주고받았던 내용도 있고 증거도 있고 심지어 그걸 내가 눈으로 봤어. 자세하게 해명해. 마음 같아서 화나서 남편이랑 그 여자 둘 다 죽이고 싶은 마음이었지만 모든 게 체념되더라고요. 사실 그 신입 여자애 나보다 7살 연하야. 결혼했다가 이혼한 사람이고 지금 그 신입 여자애 다른 곳으로 가서 더 이상 안 만나고 있어. 진짜야. 자기야, 정말 미안해. 잘못했어. 나한테는 자기하고 하율이가 전부야. 다시는 이런 일 없도록 할게. 한 번만 용서해줘. 갑자기 칼로 본인 팔을 긁고 자기는 진심이라고. 그날은 정신도 없고 피가 엄청나게 흘러서 체념해서 병원 가고 난리 났던 날이었어요. 그 난리가 끝나고 다음날 모든 걸 다 얘기하고 정리해서 고민해본 결과 나중에 애기가 아빠 없이 자라면 무슨 일이 생길지도 모르고 피해가 끼칠까봐 걱정돼서 일단은 이혼을 안 하게 됐고 어머님 아버님이 만약에 마음이 다시 바뀐다면 바로 말해달라 하셨고 만약에 이혼하게 되면 애기는 아빠 없이 성장하면 얼마나 큰 고통인지 너무 잘 알아서 이혼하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한 달 정도 지나 남편도 애기한테 잘하고 저한테도 잘해주고 어머님 아버님도 예전보다 저한테 더 잘해주시고 지금은 그냥 애기 때문에 열심히 사는 기분이에요. 한편으론 기분이 찝찝하고 다행이기도 하지만 또 남편이 다시 바람 필까봐 겁나기도 하고요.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을까요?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요.